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저는 어제 그 산골 오빠네 가서 꼬들빼기를 꽃밭에서 캐왔습니다. 거기는 그 야생으로 자동으로 난 건데 저번부터 계속 얼른 캐가라 캐가라 했는데 제가 오히려 꼬들빼기는 원래 가을 그 벼가 익었을 그런 논두렁에서 캐는 게 정말 향도 좋고 영양가도 있을 것 같아서 좀만 기다려 주세요. 제가 시간 있을 때 캘게요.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쳤는지 거기는 이미 전입이 많이 졌어요. 그래도 제가 캐왔어요. 그래서 어제 이걸 다듬어 가지고 이거 좀 보세요. 원래 자연 그 온상에서 기르면 이렇게 뿌리가 크지를 않거든요. 그런데 정말로 뿌리가 완전 워낙 이렇게 완전 자연산입니다. 원래 온상에서 기르는 애들은 그 이렇게 일자로 짝짝 뻗어 있거든요. 이렇게 가늘게. 그런데 이렇게 야생에서 큰 애들은 진짜 막 완전히 도라지 뿌리 같습니다. 정말 이거는 좀 질긴 맛은 있어도 그래도 이런 게 제대로의 꼬들빼기를 먹는 그 맛입니다. 엄청 크죠? 이거 좀 보세요. 우와, 이 하나가 정말 배추만씩 합니다. <laughs> 이거는 한 네 쪽으로 이렇게 쪼개서 담아야 되겠습니다. 진짜 보세요. 이 배추 한 포기만 합니다. 엄청 큽니다. 이렇게 전잎을 다 뜯었고 지금 소금에 지금 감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어떻게 하면 물론 우리 전라도식으로 항상 이렇게 저는 맛있게 담지만 그래도 또 참고로 더 맛있게 담을 수 있는 게 있나 이렇게 많이 찾아봤어요. 그랬더니 그 절굴 때 식초를 잠깐 조금 넣어서 절구면 쓴맛이 더 빨리 빠진다 그래요. 완전하게 그렇게 쓴맛이 없으면 또 꼬들빼기 맛이 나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소금에다 절구면 한 이틀, 뭐 많게는 한 일주일도 절거서 한다 그래요. 근데 저는 일단 또 내일 서울을 올라가야 되니까 이거를 절거서 담아 가지고 가서 서울에서 가서 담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, 아이고, 모기가 또 지금도 아직도 모기가 있네요. 와, 이거는 속에 심이 박혔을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도 상당히 많이 캤습니다. 이거를 우리 그 생젓, 생멸치젓 끓이지 않는 생젓을 넣어야 꼬들빼기는 그 깊은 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쪽파를 이따 시장에 가서 쪽파는 좀 사가지고 와서 소금에다 일단 소금 물에다가 어떻게 식초를 좀 넣어야 될지, 식초는 제가 한 번도 안 넣어봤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우선 소금 물에다가 좀 절구 놓겠습니다. 이제 쓴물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자연산이라서 또 너무 쓰면은 원래 쓴맛이 이렇게 잘라보면은 쓴물 뽀얀 물이 나오는 것도 그런 부분이 그렇게 몸에도 좋다 그래요. 완전 건강식품이니까 일단 물은 이 정도. 오, 스톱. 서울에 가져가야 되니까 너무 물이 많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절거 놓고 저 뒷들 개울가에 가서 또 우리 숲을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. 이거 맛있게 또 담그는 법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